돈나무 이야기. 이번에는 돈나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돈나무는 상록수입니다. 따라서 추운 지방에서는 자라기 어려우며 우리나라에서는 전라남도, 경상남도 섬지역, 제주도 바닷가에 자생하고 있습니다. 나무 크기는 대략 이 미터에서 삼 미터 내외인데 지역에 따라서 섬음나무, 개똥나무, 해동 등으로 불립니다. 통영이나 여수 같은 남쪽 지방에 있는 도시에 가면 이 돈나무를 가로수나 조경수로 많이 심고 있습니다. 돈나무의 서식지는 주로 바닷가의 산기슭인데 가지에 털이 없으며 나무 껍질은 검은 갈색입니다. 잎은 어긋나지만 가지 끝에 모여 달리며 두껍습니다. 잎 앞면은 짙은 녹색으로 윤이 나고 긴 달걀을 거꾸로 세운 듯한 모양이며 길이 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내외이고 폭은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잎의 가장자리는 밋밋하고 뒤로 말리며 뒷면은 흰색을 띱니다. 꽃은 오월에서 유월에 총상꽃 차례로 세 가지 끝에 달립니다. 열매는 삿가로서 둥글거나 넓은 타원형이고 길이 일 센티미터 정도이며 시월에 세 개로 갈라져 붉은 열매가 달립니다. 원래 정식 명칭은 돈나무인데 흔히들 만리향이라고 부릅니다. 참고로 유통되는 비슷한 나무 이름으로 백리향, 천리향, 만리향이 있는데 백리향의 정식 명칭은 그대로 백리향이고 흔히 천리향이라고 부르는 나무는 정식 명칭이 서양나무이며 만리향이라고 부르는 나무는 정식 명칭이 돈나무입니다. 그리고 돈나무라고 인터넷으로 검색하면 외국에서 들어온 금전수라는 식물이 많이 나옵니다. 금전수와 돈나무는 전혀 다른 나무인데 이름 때문에 같이 검색이 됩니다. 식물을 좋아하시면 이번 기회에 백리향, 천리향인 서양나무, 만리향인 돈나무를 한번 검색해서 공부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